안녕하십니까, SKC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SKC가 11만원이라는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지금 조금씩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혹시나 이번 저점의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 진짜 잘하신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우리가 이제 매도에 대한 전략을 좀 짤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최대한 정확한 가격대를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사실 SKC가 시장의 흐름과는 다르게 굉장히 좀 재미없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물량 들고 계셨던 우리 주주분들 진짜 고생 많이 하시고 계신데 사실 지금 SKC가 실적을 잠깐 좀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뭐 이제 SKC에 대해서 다들 아시는 거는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이제 회사인데, 사실 지금 이 유리기판 관련으로 지금 SKC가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수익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SKC의 실적은 완전히 지금 계속 거의 뭐 적자에서 이제 벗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유리기판이 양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실적은 빠르게 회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SKC의 현재 구간을 turnaround 기업이다라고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turnaround 기업이 뭐냐면 이제 실적이 적자였는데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바뀌는 회사들을 이제 turnaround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turnaround 기업이 되면은 좋은 점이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이제 상승폭을 만들어낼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가가 최대한 바닥권에 놓여져 있을 때는 물량을 먼저 싸게 잡아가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자, 다만 이게 주식을 제가 일봉상으로 와가지고 보시면은 분명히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단기 상승 파동은 분명히 만들어냅니다. 맞죠? 근데 제가 최근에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저는 지금 SKC 주주분들한테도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야 될 때는 싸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싸게 살 수 있을 땐 싸게 사자. 근데 그때 당시 날짜는요, 11월 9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고 여기 가격은 11만 원일 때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 SKC가 계속해서 떨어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왜? 어차피 실적이 돌아설 걸 다 뻔히 아는데, 그러면은 당장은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못하니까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만 우리가 싸게 물량을 잡아가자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이 그냥 SKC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도 SKC 중장기 관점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SKC 영상 또 자주자주 제가 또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SKC에서 사실 가장 큰 문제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냥 문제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올 때만 보시더라도 대부분이 다 어떻게 좀 급등했었던 모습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자, 제가 여기 잠깐 매물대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A, 그 다음에 뭐 B, 그리고 C 이렇게 매물대가 있다라고 치면은 한 번에 사실 돌파를 해주려면은 엄청난 거래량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매물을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현재 SKC가 완전히 바닥권에 있는데 어디가 가장 두꺼운 매물대요? 지금 12만 원 이하가 가장 두꺼운 매물대로 쌓여져 있어요. 근데 지금 그 SKC가 가장 두꺼운 매물을 다행히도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돌파의 흐름이 나왔다라는 게 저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60분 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아직까지 싸게 물량을 잡지를 못하셨던 분들도 기회는 많이 남아있어요. 왜? 어차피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바라보는 가격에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은 순간적으로는 한 12만 원 사이하고 밑에 11만 7,500원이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11만 7,500원 그리고 12만 원. 요 가격대 사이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가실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SKC는 지금 정말 저점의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중장기 관점으로 끌고 가는 거 좋다라고 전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올라가는 과정이 분명히 이런 식으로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눌렸을 때 싸게 잡아놓고 올라갔을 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비중을 줄여가지고 한번 매도를 해놓고 그 다음에 또다시 눌렸을 때는 또 싸게 한번 잡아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절대 다 팔면 안 됩니다. 올랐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 보시다시피 제가 채널이 지금 이제 1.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만 명을 향해 가는 게 저의 작은 목표 중에 하나인데, 주주분들이 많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도 그 감사함에 대한 의미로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제가 얼마에 매수하면 좋아요 해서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 지표들을 활용을 해서. 그리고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은 이렇게 가격이 나와요. 13만 5,600원에서 매도해라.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위로 쭉쭉쭉쭉 시원시원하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본격적인 이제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 파동을 즐기면서 최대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은 아마 매매하시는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제가 이제 SKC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또 어떻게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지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SKC에서 제일 중요한 가격이 지금 13만 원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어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SKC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할게요. 자, 주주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클로봇이 굉장히 사실 좀 거래량 쪽에서는 많이 터졌어요. 그죠? 24년도하고 25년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지금 굉장히 두껍게 깔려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게 예시 종목을 제가 하나 갖고 왔어요. 휴림 로봇을 잠시만 한번 보시면은 지금 휴림 로봇도 24년도하고 25년도 여기 사이 있잖아요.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지금 깔려 있었죠.
근데 결국은 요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할 때부터 얘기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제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건 바로 이 뒤에 나오는 시원시원하게 대폭등하는 자리예요. 근데 지금 SKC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대 위에가 지금 다 매물로 쌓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완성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샀다 팔았다 하자라고 전략을 짜드렸었던 거였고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일봉상에서의 지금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얼마냐면 바로 지금 13만 원 자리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SKC가 또 13만 원의 자리를 한번 돌파를 해주러 갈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한번 매도 타이밍이 또 잡힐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다시 한번 더 조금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만 집중을 해주시면은 아마 단기 급등의 수익이 나올 때 또 한번 매도 찬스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 미리 저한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